안녕하세요, 현투입니다. 오늘은 국내 상장 ETF로 월배당 포트폴리오 만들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 단계로 미국 주식 투자 ETF를 선택할지 국내 주식 투자 ETF를 선택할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둘 중 하나만 투자해도 괜찮지만 오늘 만드는 포트폴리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월배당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미국 주식 투자 ETF와 국내 주식 투자 ETF 둘 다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승분을 잘 반영하지는 못하지만 높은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커버드콜 전략 ETF도 목표하는 분배율 등에 따라 충분히 활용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너무 큰 비중으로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하면 장기 성과가 저조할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소개해드리는 내용들을 참고하여 월배당 포트폴리오 구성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주식 투자 ETF 중 월배당을 지급하는 상품으로는 대표적으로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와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이 있습니다. 두 종목 모두 1,000억 원이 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연간 분배율이 10% 내외에 달하는 월배당 ETF입니다. 다만 현재 총수수료가 조금 비싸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두 ETF의 구성 종목을 각각 보면 우선 코덱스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는 S&P 500 ETF인 VOO와 SPY에 25% 정도의 비중을 투자하고 있고 미국 상장 배당 ETF인 DIVO에 12.89%의 비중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비중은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일부 종목에 대해서만 옵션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미당 타겟 커버드콜은 SCHD에 5.93%의 비중을 투자하고 있고 나머지 비중은 에너지 회사인 코노코필립스와 셰브론, 제약회사인 브리스톨 마이어스와 암젠, 머크 등 대부분 전통적인 배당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전략은 S&P 500 지수를 기반으로 합니다. 종목별 비중은 두 ETF 모두 큰 쏠림 없이 잘 분산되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세전분배금 재투자가 가정된 총수익률을 보면 최근 1개월, 3개월 수익률은 두 ETF 모두 그리 높지 않았지만 6개월 수익률에서는 두 자릿수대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미국 우량 배당주에 집중 투자하면서 옵션 전략을 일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률이 기대되는 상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국내 주식 투자 ETF 중 월배당을 지급하는 상품으로 타이거 은행 고배당과 플러스 고배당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종목 역시 3천억 원이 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큰 규모의 상품이고 연간 분배율이 5% 내외에 달하는 월배당 ETF입니다.
해당 종목들의 경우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지 않다 보니 분배율이 10%까지는 되지 않지만 국내 고배당주에 집중적으로 투자하여 연 5% 수준의 분배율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두 ETF의 구성 종목을 각각 보면 우선 타이거 은행 고배당은 말 그대로 은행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기업은행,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은행 종목 수가 부족할 때에는 증권사 또는 보험사 종목을 포함하기 때문에 삼성화재와 DB손해보험이 대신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플러스 고배당주는 좀 더 다양한 종목에 투자하는데요. 은행주 역시 배당주 관점에서 메리트가 높기에 꽤나 포함되어 있지만 기아, 삼성증권, 삼성카드, SK텔레콤 등 여러 산업군에 걸쳐 배당 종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별 비중은 타이거 은행 고배당의 경우 쏠림이 좀 있는 편이고 플러스 고배당주는 잘 분산되어 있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세전분배금 재투자가 가정된 총수익률을 보면 최근 1개월, 3개월 수익률은 두 ETF 모두 그리 높지 않았지만 6개월 수익률에서는 타이거 은행 고배당이 꽤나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1년 수익률은 두 종목 모두 상당히 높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이 기대되는 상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미국 주식 투자 ETF와 국내 주식 투자 ETF를 몇 가지 공부하여 목표 분배율을 설정한 후 ETF를 조합한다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나만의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와 타이거 은행 고배당을 조합한다면 연 8% 정도의 분배율을 기대해 볼 수 있고 매달 두 번에 걸쳐 분배금을 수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조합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급받는 분배금은 미국 기술주 커버드콜 ETF보다는 기본 기술주 ETF에 투자하여 장기 성과를 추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때는 커버드콜 전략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가져가는 것이 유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론 월배당 ETF에 그대로 재투자하여 복리 효과 극대화를 추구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내 상장 ETF로 월배당 포트폴리오 만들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월배당 포트폴리오 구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월배당 포트폴리오는 최대한 다양한 ETF들을 공부해보시고 매력적이라고 판단되는 종목들 몇 가지를 조합하여 구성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배당 ETF, 성장 ETF는 앞으로도 꾸준히 다뤄드릴 예정이니 정보를 빠르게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 및 알림 설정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